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 일사일원에서 팬심을 울리는 티켓값이라는 제목으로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또 따라가 보겠습니다. 최근 음악 마니아들 사이 가장 큰 화제는 영국 프로팝의 전설인 오아시스의 재결합 소식이었다. 소셜미디어나 여러 매체는 팀이 그 서서부터 이번 복귀가 야기할 아주 그 경제적인 효과 등을 속속 또 실어 날랐다. 팬들은 벌써부터 내년에 있을 영국 투어 참가 방법을 공유하고 함께 갈 인원을 모집하면서 분주하다. 그런데 비싼 티켓값이 문제가 됐다. 대기 번호를 기다려 예매 사이트에 접속한 팬들은 평소보다 두세 배 올라간 값에 불만을 토로했다. 판매를 담당한 티켓 마스터 UK가 수요에 따라 가격이 탄력적으로 바뀌는 dynamic pricing 시스템을 채택하기 때문에 또 벌어진 또 일이다. 비난 목소리가 또 커지자 밴드는 자신들의 뜻이 아니라며 매니지먼트 회사의 비난에 화살을 돌렸다. 결국 영국 경쟁시장 당국 CMA에서는 해당 업체의 소비자 보호법 위반 여부 등에 대한 조사를 또 시작했다. 과도한 티켓값은 먼 나라 이야기만은 아니다. K-팝도 그 정도가 심하다는 지적이 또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. 음반 중복 구매를 유도하는 랜덤 포토카드와 팬 사인회, 또 높은 가격에 대비해서 낮은 품질의 굿즈, 또 20만원 가까이 받으면서도 수준은 제자리 걸음인 또 뭐 콘서트 등 점점점 하면서 최근엔 VIP 좌석과 호텔 2박에 몇 가지 이벤트를 더해서 1인당 250만원 받는 공연 그 티켓까지 또 등장을 했다. K-팝 팬들을 설문한 조사에 따르면 초동 발매 첫 주차 음반 판매량 성적을 높이려고 팬들이 무리한 소비를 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71.6%가 또 그렇다고 또 답했다. 팬들의 이른바 로열티, 충성심을 인질 삼아 수익률을 극대화하려는 그 전략에 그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다. 모든 산업은 소비자가 있기에 존재할 수 있다. 인기를 뭐 기반으로 고가의 티켓과 상품을 판매하는 것은 당장 그 눈앞의 수익에는 좋아 보일지는 모른다. 하지만 산업 전체의 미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? K-팝의 팬덤은 진화하고 있다. 콘텐츠를 받아들이기만 했던 과거의 수동적인 존재를 벗어나 각종 콘텐츠의 굿즈를 직접 제 손으로 만드는 2차 창작자로 거듭나고 있다. BTS 제작사인 방시혁은 K-팝은 팬이 완성한다고 또 했다. 그 철학이 그가 운영하는 기업을 비롯한 모든 K-팝 팬 비즈니스에서 구체적 실천 사례로 자주 목격이 되길 바란다. 네, 예, 음악에 대한 콘서트에 관한 이야기를 또 올려주신 분은 항선업 대중음악평론가의 또 이야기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, 아주 인기가 좋은 그 뭐 가수들 같은 경우나 연예인들은 뭐 콘서트를 할 때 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아주 그 비싼 티켓 값을 요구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글쎄요, 이런 거는 앞으로 길게 봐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런 그 개인적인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